오늘은 9월의 마지막 30일로 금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9월 5일이며 일진으로는 임인년 기유월 병술일로 햇빛이 좋아서 추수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잠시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요즘 들어 핫한 뉴스를 잠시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 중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의 합리성을 만들기 위하여 사개주 점령지에서 러시아와 병합 여부를 묻는 주민투표를 완료하여 압도적 찬성으로 가결한 뒤 사개주 수반들은 푸틴 대통령께 병합의 승인을 요청하고 병합 조약 체결식이 오늘 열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주민투표가 조작되었으며 점령지에 대한 강제 합병은 유엔 헌장 등 국제법 위반으로 효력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사개주가 경제적으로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지고 있기에 21세기인 이 시대에 몇만, 몇십만, 아니 몇백만이 희생되어야 하는지 강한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들어서 정시의 사주명리는 시작과 더불어서 경제적인 상황을 계속하여 언급하면서 화폐와 CBDC에 관련하여 몇 차례에 걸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폐는 시대에 따라서 없어질 것이 뻔하고 분명하고 새로운 시스템인 디지털 화폐의 등장이 우리 생활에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폐 즉 돈이 세계적으로 변화하는 이 시대에 동참하지 않으면 가난을 벗어나기 힘듭니다. 본 강의를 시청하는 여러분들에게 CBDC와 관련하여 XRP를 논한 지 벌써 20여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리고 또 몇 년 동안 잠자고 있던 XRP 암호화폐의 가격이 근래에는 50% 이상 폭등하고 있습니다. CBDC는 중앙은행이 관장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리고 화폐는 반드시 정부에서 관리 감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CBDC입니다. 화폐는 세수의 원천이고 또 국가 존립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이 CBDC를 이해하고 시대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론으로 정시의 사주명리 363강인 본강에서는 삼합과 12운성의 관계를 알아보고 12운성이 삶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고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를 경금일간에 이어 오늘은 신금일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합니다. 그럼 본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강의에서도 설명한 바 있지만은 다시 한번 이 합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363강이 되겠습니다. 이 세상의 이치는 생하여서 사로 끝나지만은, 그러나 이 명리에서는 장생전에 생하기 전에 태지와 그리고 양지를 두고 있으며, 사지 이후에는 묘지와 그리고 절지를 두고 있어서 더욱 세밀하게 나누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하여서 병지, 사지, 묘지, 절지, 태지, 양지를 운에서 만나면은 휴식기간, 휴무기간, 그리고 휴무기간을 포함한 수동적인 상태이기 쉽고, 또는 정신적 상태이거나 그래서 또 사고의 기간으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생지, 목욕지, 또 관대지, 건록지, 제왕지, 세지의 시기를 운에서 만난다면 다소 능동적이면서 활달한 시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에서는 능동과 수동이, 그리고 생과 사, 성패의 시기가 짧게는 10년, 길게는 20, 30년, 다소 긴 기간에 걸쳐 진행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완전히 구분하기는 힘듭니다. 이는 운이 30년 주기인 세월에 따라 흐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합을 보면은 합에는 지구 자전으로 생기는 동일 궤도 지점을 지나는 음양의 합인 육합이 있고, 이 육합이 있고, 가족이나 친인척, 또 동일 지역 내의 합과 같은 가까운 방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좌오묘유 왕지를 주축으로 하여 이격되어 있지만은, 그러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진 어기의 합인 삼합이 있습니다. 어기의 합인 삼합이 있습니다. 이 삼합은 왕지를 주축으로 하여 이루어지는데, 만일에 왕지가 없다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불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축을 이룬 왕지의 육친 즉 좌오묘유가 육친이 비겁이나 식상에 해당한다면은 약동하는 근력이 생기고 힘의 원천이 생기는 것이고, 재성이나 관성에 해당한다면은 결과가 수입으로 나타나거나 아니면은 인륜으로 이루어지거나 직업전선으로 나가게 됩니다.
만일에 자오묘유의 왕지 육친이 인성에 해당한다면 계약의 해약과 성립, 인륜, 학업, 주거지 변화 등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삼합의 또 다른 표현이 바로 12운성의 합입니다. 삼합의 또 다른 표현이 12운성으로서는 12운성의 합인데, 이는 즉 녹사양의 합, 또 병태대 합, 절욕색의 합, 생왕묘의 합, 즉 삼합이 되겠습니다. 신금일간의 삼합인 12운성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아래의 신묘일주는 신묘일주입니다. 신묘일주는 해묘미 삼합을 이루었고 해묘미 삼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삼합을 이루어 12운성으로서는 절욕세에 해당하며 12운성으로서는 절지 그리고 욕지, 세지에 해당하는 절욕세에 해당하며 일지에는 묘목의 절지를 본 명조가 되겠습니다. 일지에서는 신금이 묘목을 보면 편재를 본 것으로서 절지에 해당하는 명조가 되겠습니다. 해묘미 삼합 목국을 이루고 있는 특징은 그 합이 목기 재성에 해당하여 삶의 전체가, 이 사람 신묘일주의 삶의 전체가 재성의 특징을 나타내기에 생각 자체를 모두 금전과 결부시키는 경향을 나타낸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성으로는 재물, 배우자, 부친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신금일간이 운이 좋을 때는 세지로서의, 운이 좋을 때는 이 세지에 있고 세지로서의 사회적 위치와 편안함을 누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운이 나쁠 때는 절지에 도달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운이 나쁠 때는 절지에 도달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본 명조는 삼합 미토에, 삼합인 미토에 축토가 인접하여 있기 때문에 인접하여 충살과 그리고 충미충을 이루고는 충살을 이루고 있고, 또 재극인의 현상이, 재극인, 즉 재성묘가 축토를 극하는, 재성이 축토를 극하는 재극인의 현상이 강하게 일어날 것 같으나, 그러나 탐합 망극으로 인하여서 강하게 극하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지만은 그래도 충살의 힘과 재극인의 현상이 완전히 제거될 수는 없다고 보아집니다. 이와 같은 현상의 결과물을 보면은 어머니에 대한 미움과 사랑의 반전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또 학창 시절에는 빈번한 전학과 전공의 변화를 의미하기도 하고, 사회생활에서는 이동과 이전수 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또 본명주가 남자라면은 남명이라면은 신금에서 일지의 묘목을 보았기 때문에, 묘목을 가졌기 때문에 배우자에 대한 질투와 학, 그러니까 질학이, 질투와 그러니까 질학이 현상이, 질학의 현상이 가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에 특별한 주의와 보살핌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본명은 제국을 형성하여 경제적으로는 아쉬움이 없다 할 것입니다. 제국을 형성한 기본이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아쉬움이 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래의 신사일주는 신사일주입니다. 신사일주는 인오술 삼합을 이루어서 인목과 그리고 오화와 술토의 삼합을 이루고 12운성으로서는 병태대에 해당합니다. 12운성으로서는 병지 그리고 관대지 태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병태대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신금은, 이 신금은 사화정관과 합을 이루어, 신금은 지지에 있는 병화입니다. 지지의 지장간에 있는 병화와 병신합을 한다는 것입니다. 합을 이루어 정관과의 직업으로 또는 정관인 배우자와 인연을 두기 쉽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본 명조는 연월 일지 일찍부터 연지, 월지, 일지, 일찍부터 관인상생이 쌍을 이루면서 관인상생 그리고 또 관인상생 두 개나 쌍을 이루어 유력하기에 남녀를 불문하고 교육계에 몸을 담을 확률이 높은 사람입니다.
또 연상에, 만일에 연상에, 연지 연상에 병화나 정화를 투관시켰다면은 중앙부처와 인연하기 쉽고, 만일에 투관하지 않으면 불투하면은 지방직에 몸을 담기가 쉽습니다. 또 일간이 오화의 편관을 보고, 일간이 오화의 편관을 보았습니다. 편관을 보고 병지에 놓이면서 전체적으로 화기가 충천한 것은 교육계라도 이와 같이 인오술 삼합을 화기를 이루고, 여기도 사화를 봐서 화기를 가졌기 때문에 화기가 충천한 것은 교육계라도 남보다 이전수가 많음을 나타낼 수도 있고, 또 업무 로드가 많이 걸리게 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관과의 합이 일주에서 이루어지기에 상부와의 소통은 병신합을 일주에서 하기 때문에 상부와의 소통은 잘 진행되어 나름대로 일을 처리하고 밀고 나가는 힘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위와의 소통은 화기의 성화로 인해서 화기가 극성하기 때문에 그다지 주위와는 그다지 좋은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름대로 성취감에 휩싸일 수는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본 명조가 남명이라면 청년기에는 비겁의 힘으로 인해서 비겁의 힘은 전부 인목에 사화에 오화에 술에는 전부 화기가 있기 때문에 비겁의 힘으로 인해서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장년기 이후에는 도움은 사라지고 하는 일이 차츰 얽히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인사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형살로 인해서 배우자와 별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명의 경우라면은 배우자 의존형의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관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배우자 의존형이 대부분이며, 금전으로 인해서 다툼이 일어나기 쉽고, 또 인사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전으로 다툼이 일어나기 쉽고, 시어머니의 희생과 봉사가 있기도 할 것입니다. 아래에 있는 신유일주는 신유일주입니다. 신유일주는 사유축 삼합을 이루어 사, 유, 축 삼합을 이루어서 12운성으로서는 녹사양에 해당합니다. 녹사양 삼합에 해당합니다. 12운성으로서는 녹지, 사지, 양지 삼합에 해당하는 명조가 되겠습니다. 일지에 유금 비견의 녹지를 본 간여지동의 명조입니다. 일지에는 똑같은 신금과 똑같은 비견의 근록을 본 간여지동, 천간과 지지가 똑같은 근기로 이루어진 간여지동의 일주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천간과 지지가 똑같다는 어휘는, 대표적인 어휘는, 간여지동의 어휘는 내가 최고인 경지로서 아집이나 고집일 수도 있기에 내가 가장이라는 냄새가 강하게 풍기게 됩니다. 즉 여명인 경우는 내가 가장의 역할을 하여야 한다는 묵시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금일간일 경우는 강건이기 때문에 이러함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녹사양으로 삼합이 된 의미는 사지에 있는 관성도 비견과 합을 하는 것이니, 사지에 있는 관성도 사유합으로 비견과 합을 하는 것이니 내가 자리를 차지하는 것으로 관의 녹을 챙기는 것이 되는 것이고, 인성인 문서도 합으로 하여서 인성인 문서도 유금과 합을 하여서 비견의 차지가 되는 것이니 내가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집문서나 땅문서를 내가 차지하는 것입니다. 겁재 경금의 형제가 천간에 만일에 투간에 있다면 이 명조의 경금의 형제가 천간에 투간에 있다면 재산 분배로 인해서 시끄러운 다툼의 소지가 되어서 불화의 원인을 안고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유측 지장간에는 일경이신의 지장간에는 또 사화에는 신금이 있고, 유금에는 신금이 있고 사화에는 또 경금이 있고 또 축에는 또 신금이 있어서 일경이신의 형제들이 있기에 더욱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본명의 일시에는 묘유로, 일과 시에는 묘유충이 일어납니다. 묘유충을 하고 있기에 아내의 입장으로는 정이 마른 배우자와 합을 맞추어 살기는 힘듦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만일에 별리하더라도 재산의 분배가 송사로 이어지거나 일방적으로 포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신미일주의 경우입니다. 아래의 신미일주는 신미일주입니다. 신미일주는 신자진 삼합을 이루어서 신자, 진 삼합을 이루는 형태입니다. 이루어 12운성으로서는 생왕묘 삼합에 해당하며 12운성으로서는 장생 그리고 제황지, 묘지, 생, 왕, 묘 삼합에 해당합니다. 삼합에 해당하며 일지에는 세지 미토 편인을 본 신금일간입니다. 일지에는 세지 미토의 편인을 본 신금일간이 되겠습니다. 본 명조의 특징은 수합의 삼합을 보았지만은 신금 신미일주는 신자진의 수합의 삼합을 보았지만은 그러나 합의 근본이 되는 자수가 시지에 착좌하고 자수가 제일 멀리 시지에 떨어져서 앉아있고 신금이나 진토가 앉아서 신금과 진토에 이격되어 있기 때문에 힘 있는 수합의 힘이 있는 수합을 이루어서 식상의 힘이 강해지기는 힘든 명조입니다. 그래서 식상의 힘이 강해지기는 힘든 명조라는 것입니다. 본명조는 진토와 미토의 인성을 월지와 일지에서 보아서 인성의 힘이 어쩌면 인성의 힘인 토의 기운이 수의 기운보다 강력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본명은 정편인의 혼잡으로 인해서 학업이 고르지 못하게 진행될 수 있고 또 조금은 게으러질 수도 있으며 모친과의 인연이 박해지기도 하고 또 자매의 원진살로 인하여 자식과의 인연도 두텁지 못하니 자연적으로 삶이 홀로이기 쉽고 또 외롭게 되는 사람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또 인성이 주지의 자리에 하면서, 인성이 주요한 위치의 자리에 하면서 진토와 미토는 서로 이질적이기 때문에 진토와 미토는, 진토는 그리고 물은 땅이고 미토는 또 말라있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질적이기 때문에 생각이 많은 사람 중에서도 앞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으로 실천에 옮기기가 힘들어 허송세월을 낭비할 수 있기도 합니다. 신금일간이 예를 들어서 천간의 갑목을 보면은 수입이 생기는 것이기 되고, 을목을 보면은 스스로 손절하게, 즉 손실이 있게 됩니다. 병화를 볼 때가 가장 전성기가 될 것이고, 기토나 자수를 만나면은 쓸데없는 곳에 힘을 낭비하게 되고 주위로부터 도움이 단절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의 사주명리 363강으로 신금일간의 삼합인 12운성의 역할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